그럼 이제 7부군요. 7부 시작할게요. 아닌가? 5분? 6분가? 그냥 대충 시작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먼저 할 얘기는 이제 웰스파고 그런 거 얘기를 할게요. 고배당주. 제가 최근이 아니지. 얼마 전부터 계속 리츠, 고배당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런 이유가 뭐냐면 아무래도 어느 순간에는 채권에 대한 부담감이 생겨요. 그런 순간이 오면 지금처럼 빅테크 이제 수익을 많이 낸 빅테크 위주로 수익 실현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뤄지는 일은 이제 그게 이뤄지는 일은 이제 빅테크 이런 쪽에서 냅뒀을 때, 주로 상승한 섹터에서 냅뒀을 때 backtesting을 제가 안 해봤지만 대충 배당 수익이 한 1% 정도 나올 거예요. 그러면 그런 성장주들의 돈을 쥐고 있는 거랑 이제 채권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그쪽으로 가는 거랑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큰 차이가 안 난단 말이에요. 성장 이제 빅테크 관련된 거 성장 동력 이렇게 평가를 해보면은 그냥 안전한 채권으로 가는 게 기회비용, 아니 리스크 관리상으로 괜찮겠다 싶어서 해당하는 돈들을 이제 채권으로 많이 다시 가져가는 거고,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들은 뭐냐면, 물 마셨더니 그 채권 금리보다 더 많은 배당을 주는 애들 위주로 담으시면 돼요. 제가 그래서 BNKU 같은 거 말씀하시던 분들 있잖아요. 저도 그거를 담았다 그랬었고, 그 이야기가 왜 제가 BNKU 같은 걸 얘기를 했었냐면, 얘네는 이제 성장주가 아니라 가치주 위주로 레버리지 상품인데, 그리고 제가 ARR, 그 다음에 MFA, ORCC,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리츠 위주도 많이 담았던 이유가 언젠가는 배당에 대한 이슈로 한번 조정이 올 거예요. 지금이 그런 상황일 거고, 이 상황에서 얘네들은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예전 전고점을 회복을 못했기 때문에 고배당이면서 전고점 회복 못한 애들 중에 사업 구성은 괜찮고 대출 문제 없는 애들 위주로 잡아놓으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제가 ORCC 담았다고 했는데 이제 소규모 기업 대출 뭐 이런 것도 프로그램 시작되고 하면 나쁠 게 없죠.
걔네가 BDC 하는 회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테크를 담으면서 그런 애들을 같이 담아놓고 hedging을 한 거예요. 이제 hedging을 무조건 두 개를 반대 방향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사이드로 걸어 놓는 거죠. 이제 하나는 뭐 예를 들어 벡터가 1시 방향인 방향이고 하나는 뭐 3시 방향인 거다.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조정이 되느냐. 좀 공감이 안 갈 수 있는 비교긴 한데 대충 그렇습니다. hedging을 할 때 벡터 방향을 생각을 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예의 반대를 사놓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거시 방향을 보고 거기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hedging을 할 것인가를 해놓으셔야 어느 정도 수익이 나는 구간 안에서 hedging이 돼요. 이쪽이 손실이 나더라도 딴 데가 수익이 나고 여기도 수익이 나고 여기도 수익이 나고 둘 다 떨어지진 않는 뭐 그런 위주로 hedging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짜는 것 자체가 어려운 일이긴 한데 일단 그런 전략 알아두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고배당주 얘기는 대충 그렇고요. 아, 왜 이렇게 자꾸 트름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웰스파고 같은 경우에 자산 매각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좀 많이 어렵나 봐요. 그래서 몇십억 달러 규모 자산 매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꽤 큰 딜인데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뭐 그런 것도 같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뭐 하기로 했지? HSBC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이제 리테일 뱅킹을 철수하겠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시티 같은 경우에도 아시아 쪽 철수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 말은 이제 은행 쪽이 돈 안 되는 쪽의 사업을 좀 정리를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거 외에도 뭐 좀 내용이 있긴 한데 일단 뭐 그 정도.
그리고 이제 hsbc 같은 경우에는 작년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아시아 쪽이. 그래가지고 이제 장기적 전략을 수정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배당률을 낮출 것 같아요. 배당률을 좀 낮추고 그 다음에 사무공간 같은 거 매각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디지털 포메이션 하고 그런 쪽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정비 관련된 걸 좀 없애겠다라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꽤 주가 회복이 됐을 것 같은데 뭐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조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이거 말고 또 뭐 써놨지? 홈디포? 그리고 홈디포에 대해서는 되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장기 투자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게 방향성이 생기면은 특히 홈디포 같은 그런 쪽은 이게 단기적인 방향이 아니잖아요. 이제 건축, 인테리어 뭐 이런 쪽이 이제 한번 작년에 관심을 이런 유행이 있었다 하면은 이제 그거를 못했던 사람들이 이제 올해 이제 작년에 돈을 가지지 못했던 사람들이 labor valuation이 올라가니까 그 돈을 가지고 뭐 레저 활동을 한다던가 뭔가 액티브한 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이런 식으로 다시 패시브한 거를 수정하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 사람들이 다시 <clears throat> 구매 활동에 들어가면 더 괜찮아질 거다라는 그런 게 있어요. 원래는 올해 수요가 줄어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일부 생각을 해보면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아직 이렇게 보는 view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 제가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쁘지 않다. 뭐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뭐냐면 미국의 고용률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labor value가 올라갈 거고, 왜냐면 이제 인플레를 바라고 있어요. 어느 정도는 2%까지는 바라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임금도 올라갈 거고 지원금도 뭐 많이 할 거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쿠폰 같은 거 쓰려면은 소비 활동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그런 쪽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이거 외에 이제 컨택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호텔 뭐 이런 거 있는데 호텔은 굉장히 안 좋죠. 이건 아예 쳐다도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외에 뭐 보잉? 보잉 같은 경우에 뭐 777 문제가 있죠. 737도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다른 777도 문제가 있고, 애초에 본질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비행 데이터 레코드랑 음성이랑 이런 거 싹 전수조사를 하자, 뭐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안 좋을 것 같아요, 보잉은. 저번에도 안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래서 보잉은 좀 피하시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있냐, 이제 암호화폐. 암호화폐는 오늘 단톡방에서 얘기를 하긴 했는데, 내가 뭔 얘기했지? 기억이 안 나네. 그 얘기로 뭐 하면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내가 뭔 얘기했지? 기억나시는 분 키워드만 좀 주세요. 제가 기억이 안 나요. 기억나시는 분 없나요? 그냥 대충 그래픽카드 얘기하면서 했던 것 같은데, 아, 기억났다. 아이고, 제가 암호화폐는 어떤 이유가 있냐면은 채굴을 해보신 분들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암호화폐의 가장 기본은 해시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한번 공부를 꼭 해보시고, 그 해시 레이트라는 게 있었는데, 아, 라이언 웨지도 얘기할게요.
그 해시 레이트가 뭐냐면 이제 채굴 생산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채굴성. 이게 어느 정도 채굴을 하고 나면은 그 채산성이 낮아져요. 그냥 일정한 속도로 채굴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픽카드라던가 이런 채굴 장비가 향상이 될 때마다 급격하게 채산성이 좋아졌다가 급격하게 이제 채산성이 다시 안 좋아져요. 새로운 장비가 나오면 그거를 맨 처음에 선점을 하게 되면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어요. 그게 그래픽카드 라데온 5000, 아니, 500번대랑 500번대 처음 나왔을 때랑 그 다음에 2000번대 처음 나왔을 때랑 3000번대 처음 나왔을 때, 이때마다 굉장히 많은 시장이, 그러니까 액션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장비 나오면 짱깨들이, 중국인이 한글로 듣진 않겠죠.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중국에서 채굴하는 그런 사장님들이 그래픽카드 공장 앞에 진을 치고 출하가 되는 모든 제품들을 웃돈을 주고 사가요. 왜냐면 그래픽카드가 풀리기 전에 그거를 싹 가져가서 채굴 공장에서 쭉 돌리면 이제 지금 시장에서 돌고 있는 그런 해시 레이트 가진 채굴기로는 얘네의 그 수익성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단적인 예로 2000번대였나? 500번, 라데온 500번대인가? 그거에 비해서, 2000번대라고 할게요. 정확하지가 않은데 기억이 안 나는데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라데온 500이랑 그 2000번대랑. 지금 엔비디아 3000번대가 그 제가 말한 그 둘 중에 하나보다 최근 거보다 3배 이상 채산성이 좋아졌어요. 그 전에는 걔네들 가지고 해도 이제 잘 서로서로 먹고 살던 그런 때였는데 지금 채산성이 급격하게 라인이 좋아지니까 얘네가 다 그걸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을 쓸어 담죠.
이 가정용 전기로 해도 지금 돈이 남아요. 가정용 전기로 하면은 이제 뭐 2대 이상 돌리지 않고 하면은 수익이 꽤 나요. 현재도 이더리움이 100만 원만 지지를 한다면 수익이 계속 나요. 그러면은 아무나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더리움이 더 떨어지지 않는 한 얘네는 무조건 웃돈을 주고 계속 사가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서 가능했던 거냐? 작년에 보시면 중국이 이제 유휴 공장이 많았잖아요. 전 세계가 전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남았었어요. 그러면은 전기라는 게 담아놓는 게 굉장히 효율이 안 좋단 말이에요. 아, 30분이네. 잠깐 장 좀 보고 올게요. 유니티 미쳤다. 씨. 아, 너무 아프다. 오늘 굉장히 안 좋네요. 아이고, 서로 잠깐 장 좀 확인하고 오시죠. 근데 모더나 대체 왜 저렇게 떨어지지? 저 정도까지는 아닐 텐데. 아, 오늘 계좌가 1%나 떨어졌네. 슬프다. 계좌가 많이 아프네요. 네, 회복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죠. 저거는 올라가겠지. 어, 뭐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어쨌든 장 좀 확인하셨죠? 1%대를 좀 계좌가 떨어지긴 했는데 뭐 버틸만은 하니까. 아씨, 유니티 팔까? 계좌에 MFA가 EPS 14% 이상 높네요. 예상보다. 근데 왜 떨어지고 있니? 예상보다 높은데 떨어지고 있네? 네, 모더나는 대체 무슨 일이지? 장난 아니네. 뭐 테크주 좀 내리고 있죠. 유니티는 좀 심한데? 뭐 분식회계했나? 뭐 이 정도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어쨌든 아까 하던 얘기 마저 얘기를 하자면, 어쨌든 아까 유휴전기가 많다라고 했잖아요. 산업이 멈춰 있으니까. 뭐 지금 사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많이 사세요. 이 유휴전기가 많으니까 그 채굴 업장들에 대해서 단속을 별로 안 했어요. 왜냐 어차피 전기 써주면 좋으니까. 전기라는 게 보관하고 있으면 효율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런데 이제 탄소 관련돼서 이제 전기도 신재생 에너지로 해야 되고 뭐 이런저런 얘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산업 정상화 되면서 평상시 전기 쓰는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전기를 딴 데서 막 빨아먹고 있는 거예요. 모기 새끼 마냥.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 지금 중국 내에서 채굴을 못하게 하려고 뭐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도 전기가 모자라는데 걔네가 전기 사용하는 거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막 다이빙 하네요, 나스닥. 다시 롱을 다시 잡아야겠다. 잠시만요. 롱 잡고 왔습니다. 44에서 더 잡아야 되나? 일단 좀 이따 잡아야 될 것 같다. 네, TQ 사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31에서 잡아야겠다. 더 내려가네. 어휴, 미쳤네. 엄청 빠지네요.
아이고 아프다. 너무 아프다 계좌가. 지금 방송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참. 잠시만요. 그러면 일단 30쯤에서 롱 다시 잡았어요. 급격하게 다시 3000대로 회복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손절하지 마시고 조금 있다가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콜을 예상하고 있어요. 일단 빠르게 코인 정리를 하면, 그래, 이제 어쨌든 이제 각 국가에서 전기를 걔네가 쓰는 걸 원하지 않는다가 있어요. 왜냐면 정상적으로 세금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금융시장이 아닌데 거기서 자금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중앙의 통제를 받지 않는 그런 금융이죠. 금융이라고 하기 좀 애매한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규제가 점점점 들어올 거예요. 그리고 채산성도 점점 낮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채굴 캐파가 내려갔기 때문에 이제 개인도 채굴 안 하고 거래량이 점점점 잠길 거예요. 거래량이 잠기게 되면은 결국 이런 그 본질적인 가치가 없는 게 아니라 본질적인 가치가 애매한 이런 애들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네, 그래서 좀 문제가 있었던 거고, 일단 여기서 암호화폐까지 떡락 리뷰까지 했고요. 잠깐 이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